주산전야 쪼코파이 모비구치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방아지입니다. 자, 오리온 월봉에서 굉장히 굉장히 하락했는데, 예, 결국에는 이 갭을 메꾸면서 어, 강한 어떤 랠리를 펼쳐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오리온에 대한 부분이 음, 앞으로도 또 어, 굉장히 좀 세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그래서 요즘에 그 전반적으로 식, 식품, K푸드 어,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는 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K푸드의 수출 호조의 십칠 일 음식료의 어떤 주가 어, 나란히 이렇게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뭐 음식료는 에, 그동안 어떤 value가 굉장히 쌌는데, 에, 저는 뭘 하고 있었는지 도대체 뭐. 그러니까 뭐 또 기회를 놓친 거는 항상 그 예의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기회고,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기회고, 또 건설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음식료를 놓쳤다면, 음, 놓쳤다면 예의 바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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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의 바르게, 아, 정말 아직 부족하구나, 이렇게 겸손할 수 있는 기회로, 그 다음 배울 수 있는 기회, 아, 더 디테일하게 좀, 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 건설적 이용, 아, 다음에 놓치지 말아야지 하면서 굉장히 좀 이렇게 학습을 부지런히 하는, 그런 게 중요하죠. 뭐 이렇게 주식 투자는 막 화끈하게 막 굉장히 막 사법고시 공부하지 공부하는 그런 게 아니죠. <laughs> 꾸준하게, 예, 늘상적으로, 어, 탁, 어, 탁탁탁, 뭐 늘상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음식료의 수출 실적 호조에 대한, 음식료의 주가 랠리에 대한 부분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월 라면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의 증가, 그래서 삼양식품이 오십이 퍼센트, 오, 대단하죠. 그래서 K푸드의 인기가 기업의 외형 성장뿐만 아니라 수익성 개선까지 견인했다는 증명하면서 음식료의 섹터 전반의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부분이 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음식료의 십이 개월 선행, 에, 주가 수익 비율 퍼에 대한 부분이 십삼 점 이, 그래서 코스피가 십일 점 육, 아, 코스피가 한 십일, 열한 배 정도. 그러면 뭐, 어, 내가 뭐 봤던 기업이 막, 어, 퍼가 세 배면 굉장히 싼 거죠. 어, 코스피가 열한 배니까. 근데 지금 뭐, 어, 십삼 점 이, 그래서 프리미엄 십사 퍼센트 수준이면 향후 실적에 대한 어떤, 어, 기대감이 굉장히 어떤, 그래서 지금 오리온은, 어, 언제부터 이랬어? 어, 그러니까 뭐, 어, 저기 그 바이오 회사를 인수한다라고 정말 어떤 음봉, 음봉의 회초리 굉장히 우리가 아팠습니다. 음. 하지만 에, 바닥 바닥 바닥을 찍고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어, 다시 한번 어, 굉장히 좀 어, 터닝을 좀 세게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어, 부분이 또 이제 좀 어, 나와줄 때가 아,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어떤 어, 기대감을 현재 또 어, 갖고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보면. 그래서 이게 주식 투자가 이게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쉬운, 뭐 그런 것 같아요. 보면 잘 될 때는 쉽지. <laughs> 근데 어려울 때가 항상 존재하거든요, 보면. 음. 그렇게 해서 뭐, 뭐 특별하게 뭐 그, 어, 시장 상황은 뭐 특별한 게 별로 없죠. 보면 어, 쪼고바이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 오리온이 역시나 그 저평가 받는 그런 어떤 기업들은 또 어, 시간이 지나면 또 이렇게 예, 좋은 모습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리온 농협, 오리온 농협이 한 오십 퍼센트, 어, 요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어, 앞으로도 또 이제 예, 굉장히 어떤 어, 주가가 좀 잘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삼천억 대 삼천억, 삼천칠백, 어, 사천육백억, 사천구백억, 그쵸? 요 정도면 실적 그렇게 잘 내는 거예요, 보면. 음. 그리고 야, 식, 그 음식료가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야, 그럼 이익률이 그 오리온이 좀 굉장히 좀 이익을 좀 이렇게 잘 내는, 예, 그런 어떤 기업이라는 건 굉장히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조금 좀 배당을 조금 높여줬으면 한다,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런 어떤 어, 부분이 되니까 오리온에 대한 부분이 에, 다시 한번 또 어, 터닝을 또 굉장히 좀 세게 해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낙폭 과대주도 되겠죠. 그래서 어, 주가가 다시 터닝하면 강력하게 터닝해주는 요런 어떤 오리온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뿅.